네, 여러분 오늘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산 페스타 슈퍼콘서트에 초대받은 가수 백지영이라고 합니다. 와, 정말 제가 이렇게 무대에서 보면 여러분들 정말 이렇게 휴대폰도 반짝반짝 움직여주시고 응원봉들도 많이 들고 계시는데 정말 너무너무 반짝거리고 아름다우세요, 여러분. 어, 정말 반갑습니다. <laughs> 네. 아, 제가 첫 곡으로 들려드린 노래는 시크릿 가든이라는 드라마의 오에스티로 제가 불렀었던 그 여자라는 노래 불러드렸는데요. 어떻게 아직 좀 기억이 나시나요? 네, 제가 항상 공연할 때마다 이 말씀 자주 드리는데 양희은 선배님께서 방송에 나오셔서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노래는 부르는 사람의 것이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들려드리는 모든 노래 함께 하셔서 제 노래 오늘 모두 다 여러분들의 노래를 만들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제가 이제 두 번째 불러드릴 노래는요. 어, 둘이 부르는 노래인데 제가 혼자 왔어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과 이 노래 함께 해보려고 합니다. 어렵지 않아요. 라랄라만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한번 같이 해보고 시작할까요? 자, 제가 먼저 부르겠습니다. 이어서 불러주시면 됩니다. 자, 라랄라 라랄라랄라 사랑해 I love you 我爱你 te quiero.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내 귀엔 캔, 내 귀에 캔디 함께 하실게요. 감사합니다. 예, 땀이 좀 나지 않으세요? 네. 아직 모자라신가요? 다음 노래도 그러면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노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이 노래가 마지막 곡이기는 한데 제가 심장이 이렇게 뛰는 걸 보니 마지막으로 하면 안 되겠죠? <laughs> 공식적인 마지막 곡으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노래는 저한테 어, 지금의 백지영의 이름을 가져다 준 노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어, 여러분 이 노래 함께 부르시고 저하고 오늘 정말 좋은 추억 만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네 들려드릴게요.
여러분, 이렇게 형식스러운 앵콜이 어디 있습니까, 정말. 네, 가수는 나가려고 하지도 않고 물을 마시고 <laughs> 관객은 앵콜을 외치고. 너무 아름답죠? 뭐하러 저기 먼 데까지 나갔다 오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오늘 날씨 너무 좋지 않으세요? 여러분, 어, 어쩌면 이천이십사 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연초에 계획하셨던 일들 마무리하시기에는 또 넉넉한 시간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어요. 어, 계획하셨던 일들 정말 만족스럽게 마무리하시길 진심으로 바라고요. 또 제가 오늘 여기 모이신 모든 분들, 저 뒤에도 너무 많으신데 정말 제 마음속에 제 눈 안에 꼭 담아놓고 가겠습니다. 여러분과 또 만나 뵙고 싶은 마음 너무 많은데 이 노래 끝으로 들려드리면서 어, 다음 만남을 기약하도록 하겠습니다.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환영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을 잊지 말아요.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여러분 다시 한번 백지영 씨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laughs> 와, 네. 정말 미침과 참여. 어머, 깜짝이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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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요.
어, 이쁜 여자 보니까 후배는 안 보이는구나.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라.
네. <laughs> 네, 네.
아, 아,
와, 정말 너무 행복하지 않으세요, 여러분? 이 밤에 행복하시죠?
아, 정말 행복하네요. 네.
아.